미 항공우주국 나사의 한 박사가 지구 궤도를 돌고 있는 허블 망원경을 수리하다가 우주 조난을 당하게 된 상황을 그린 영화 그래비티. 영화 아바타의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시대를 뛰어넘는 미친 영화라고 극찬했을 정도로 우주 공간을 리얼하게 재현해냈는데요. 어찌나 리얼했던지 멕시코에서 열렸던 그래비티 기자회견장에선 한 기자가 우주에서 촬영하는 기분은 어떻습니까? 촬영 감독은 어지러움을 느끼지 않았나요? 라는 황당한 질문을 했답니다. 참고로 그래비티 영화의 80%는 CG 처리 과정을 거쳤고요. 이 작업에만 1,000억 원이 들었답니다. 실제로 우주에 갔다 온 사람들의 영화평에 의하면요. 아폴로 11호 우주인 버즈 올드린은 그래비티의 현실적인 무중력 묘사가 감명 깊었다. 우주정거장을 통과하는 장면은 현실에서 본 그대로였다고 평했는데요. 하지만 엄밀히 따지자면 이 완벽해 보이는 영화에도 과학적인 오류가 몇 가지 있답니다. 우선 영화에서 여자 주인공 산드라 블록에게 마구 날아오는 위성 파편에 영화를 보는 내내 심장이 쫄깃쫄깃하셨던 분들 많았을 겁니다. 하지만 이 점은 사실과 다른데요. 실제로 각 나라의 위성은 영화와 달리 고도와 궤도가 달라서 위성 파편들이 빠른 속도로 날아가 다른 위성에 피해를 줄 가능성은 없다고 하고요. 또 영화에서 산드라 블록이 우주복을 입은 채로 위성과 위성 사이를 날아다니는 장면도 있죠. 우주복의 추진 장치에는 인공위성 수리를 위해 잠시 이동이 가능한 양의 연료만 들어있어서 실제로는 영화처럼 먼 거리를 이동하는 것은 불가능하답니다. 그리고 영화 속 유일한 여배우를 위한 배려 차원인지는 모르겠지만 산드라 블록의 머리와 패션에도 과학적인 오류가 있는데요. 산드라 블록은 영화 내내 단정한 쇼커트를 보여줬는데 엄청난 양의 헤어젤을 바르지 않은 이상 중력이 약한 우주선 안에서는 머리카락이 위로 마구 솟구치게 된답니다.
It actually feels kind of squeaky clean right now.
또 속옷 차림의 산드라 블록이 그 위에 바로 우주복을 입는 장면에서도 실제로는 체온 유지를 위해 속옷과 우주복 사이에 옷이 하나 더 있어야 하고요. 앞선 순위에서 말씀드렸듯이 기저귀도 차야 하지만 민망해서인지 여배우의 탄탄한 몸매를 보여주고 싶어서인지 이 과정도 생략해버렸죠.